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영안이 뜨이면 우리가 하늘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8장 25절. 이에 그들이 예수님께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나는 내가 처음부터 너에게 말한 바로 그니라. 흠정역. 예수님께서 위로부터 태어나셨고 그래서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셨으며 예수님을 구세주라 믿지 않는다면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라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물었고 예수님은 처음부터 자신이 구세주이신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들이 믿지 않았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잉태가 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보라, 처녀가 아이를 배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할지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즉 예수님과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이신 것을 알려면 영 안으로 보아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것을 네게 계시한 이는 살과 피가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7절. 즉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즉 구세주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알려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알려주셔야 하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신 영이시기에 예수님의 아버지는 성령님이십니다. 육체는 육체를 낳고 성령님은 영을 낳으시기 때문입니다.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요한복음 3장 6절. 그래서 성령님은 예수님의 아버지이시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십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5장 7절. 즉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지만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내가 스스로 하지 아니하느니라. 오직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 곧 그분께서 그 일들을 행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든 그 일들로 인하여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11절. 즉 아버지이신 성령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데 또한 하늘에 거하시기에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곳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이 하늘이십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하늘은 영 안에 있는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의 날에 성령님 안에 있을 때 내 뒤에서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는데 이르시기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1장 10절 11절. 내가 즉시로 영 안에 있었는데 보라, 하늘에 한 왕좌가 놓여있고 그 왕좌에 한 분이 앉아 계시더라. 요한계시록 4장 2절. 영 안에서 나를 데리고 그거 높은 산에 이르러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저 큰 도시 곧 거룩한 예루살렘을 내게 보여주었는데 요한계시록 21장 10절. 그래서 예수님을 영으로 낳으신 하나님 아버지는 성령님이시고 그 성령께서 하늘에 계시는데 그 하늘은 영 안에 있는 세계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고 일하시기에 그 하늘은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영 안으로 보면 아버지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시기에 아버지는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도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아버지의 영이시기에 예수님도 아버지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즉 영 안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영 안으로 보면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아버지와 한 영이시기에 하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0장 30절. 예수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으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느니라. 요한복음 12장 44절 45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을 때 네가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네가 말하기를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하느냐? 요한복음 14장 9절. 즉 영안으로 보면 아버지와 예수님은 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모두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영안으로 예수님을 보면 아버지와 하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세상에 태어날 때 그들의 부모가 잠을 자서 육체와 육체의 결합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성령님이 없이 태어나기에 육체만 가지고 태어나며 그래서 영이 아니기에 영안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안을 가지려면 영으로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모두 육체이기에 영안이 없으며 그래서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어야만 영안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인간들은 영안이 없기에 성령님에게서 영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알지도 상상하지도 믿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한 영이시고 하나이시라는 것을 알 수도 볼 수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하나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처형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려면 반드시 영안을 가져야 하고 영안을 가지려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하나이시고 예수님께서 성령님이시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하늘이시라는 것을 알지도 믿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에 그들이 예수님께 이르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나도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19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넘겨주었사오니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하고 아들과 또 아들이 아버지를 드러낼 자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하나이다. 마태복음 11장 27절. 예수님께서 아버지이시고 또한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하늘이시라는 것을 인간들이 알지도 믿지도 못하는 것은 인간들은 모두 육체이고 육체 눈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아 다시 태어나면 영이 되고 영 안을 가지게 되며 그러면 성령님을 알게 되고 보게 되며 자신들이 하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아버지신 성령께서 생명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할 터인즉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거하게 하시리니 곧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성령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나니 이는 세상이 성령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성령님을 아나니 이는 성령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성령님은 영을 낳으시는 아버지이시고 그래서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하늘이기에 우리가 또한 하늘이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지 아니하면 자신들이 하늘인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어야만 하늘을 볼 수도 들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육체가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영이 태어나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7절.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은 성령님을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땅에 증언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또 이 셋이 하나로 일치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그래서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들여야만 영으로 다시 태어나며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영안이 뜨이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성령님이시며 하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 자신도 하늘이라는 것을 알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신 분이시라 세례 요한이 증언을 했던 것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님께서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그분 위에 머물렀더라. 나는 그분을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신 분 바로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성령님이 내려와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네가 보거든 바로 그가 곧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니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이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34절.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참으로 나는 회개에 이르도록 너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능력이 더 있으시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나를 자격도 없노라. 그분께서는 너에게 성령님으로 세례를 주시고 불로 세례를 주시리니. 마태복음 3장 11절.
생명에는 두 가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는 육체며 육체는 반드시 죽는 인간의 생명이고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아닙니다. 다른 하나는 영이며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신의 생명이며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육체만 가진 인간들에게 성령님, 즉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들리신 것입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내려왔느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사람의 아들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6장 53절 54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그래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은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들이기에 영으로 다시 태어나며 그러면 영안이 뜨이기에 자신들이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하늘이라는 것을 알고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을 주신 것을 믿지 아니한다면 여전히 육체이기에 영이 되지 못하고 영안이 뜨이지 못하기에 영이신 예수님과 아버지를 알지도 보지도 믿지도 못하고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하늘이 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지금 기독교 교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들리시며 성령님을 주신 것을 가르치지 아니하고 인간들이 지은 죄값만 갚으셨다고만 잘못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잘못 믿으면 여전히 육체이고 인간이기에 영이 되지 못하며 그러면 영안이 뜨이지도 못하고 아버지께서 거하시는 하늘이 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즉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증언을 반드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언은 더 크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증언이니 곧 그분께서 자신의 아들에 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이 증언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그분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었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에 관하여 주신 증언을 그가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또 그 증거는 이것이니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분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들을 쓴 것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라. 요한일서 5장 9절에서 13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에 영생 즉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가지고 있다고 믿는 순간 우리는 영으로 다시 태어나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영이 되고 하나가 되며 자신이 하늘이라는 것을 알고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즉 영으로 다시 태어나 영안을 가지기에 이 모든 것을 알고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우리가 성령을 생명으로 가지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와 성령과 예수님께서 하늘이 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복음 6장 55절 56절. 보라, 내가 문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만찬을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그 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14장 20절.
이것은 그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세상이 믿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7장 21절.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나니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해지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3절. 즉 예수님을 믿기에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영안을 가지기에 이 모든 것을 알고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아버지와 성령께서 하늘에 계시는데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5장 7절. 그리고 실제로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고 행하시고 천사들도 우리를 섬겨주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시며 원하기도 하시고 행하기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2장 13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살펴보고 너희 자신을 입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13장 5절. 이제 선물은 여러 가지나 성령님은 같고 직무는 다르나 주는 같으며 활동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같으시되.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서 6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너희 아버지의 영이시니라. 마태복음 10장 20절. 모든 천사들은 구원의 상속자가 될 자들을 위해 섬기라고 보내진 섬기는 영들이 아니냐. 히브리서 1장 14절. 그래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고 행하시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살지 육신적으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거니와 성령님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참으로 그리 할 수도 없으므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런즉 이와 같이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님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로마서 8장 13절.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님 안에서 걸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신은 성령을 대적하여 욕심을 부리고 성령은 육신을 대적하나니 이 둘이 서로 반대가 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들을 능히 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18절. 그래서 성령을 생명으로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만 영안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가 하늘이라는 것을 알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우리 안에 살아계신 것을 알고 보고 믿으려면 반드시 성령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모든 것을 영 안으로 보기에 우리가 신으로 다시 태어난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기에 신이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은 육체이기에 영안이 없으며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났기에 영안을 가지고 있으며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다시 태어난 것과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신이라는 것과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라는 것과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시는데 우리가 하늘이라는 것을 알고 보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땅에 있는 자를 너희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분이시니라. 마태복음 23장 9절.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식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요한복음 10장 34절 35절.
신들은 영이며 영안으로 보기에 자신들이 바로 하늘이라는 것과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결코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51절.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니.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로 하늘이고 낙원이고 하나님 왕국이고 천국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땅에서 태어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느니라. 요한복음 3장 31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만일 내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나 지금은 내 왕국이 여기에서 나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8장 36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것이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나를 미워한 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하였으리라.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 18절 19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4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에 임하느냐고 다그쳐 묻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지 아니하며 또 그들이 이르기를 여기를 보라 혹은 저기를 보라 하지도 못하리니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아멘.